오늘은 2025년 12월 27일입니다. 2025년이 이제 몇 날 안 남았고요. 지금 제가 바라보는 것은 정자동, 백현동, 수내동 그리고 서현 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이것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이고요. 조금 높은 곳에서 이렇게 분당 시가지를 바라다 보고 있습니다. 바로 앞에는 경부 고속도로를 차들이 질주하고 있고요. 늘 분주한 곳입니다. 그래서 차 소리가 좀 들려오고 있고요. 오늘은 그 춘천에 있는 예니가 댄스 발표가 있는 날이라 옆지기하고 우리 막내딸은 오늘 아침에 춘천으로 가 있고요. 저는 그 일이 있어서 이렇게 홀로 있습니다. 오늘 낮 시간에는 우리 동창의 카톡방을 보니까 한 친구가 정치적인 것을 올렸더니 그 이야기로 좀 어수선했던 날이기도 하고요. 이 정치 이야기를 꺼내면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입니다. 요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먼 나라로 먼 이야기라면 조선시대 당파 싸움부터 이렇게 <laughs> 내려져 오는 것이 아닌가. 대한민국 정치는 언제 제대로 자리를 잡아지는 것인지. 참 오랜 세월 보고 왔는데 좀 국민의 눈높이를 늘 못 따라가는 것 같아가지고 안타까운 대한민국입니다. 2026년도에는 일단 대한민국 정치가 좀 바로 서가지고 대한민국이 좀 더 좋은 쪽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두루두루 평안했으면 좋겠고요. 제 개인적인 것으로는 우리 가정에 속한 저희 옆지기, 우리 딸, 그리고 저희 예쁜 손녀 예니, 그리고 하나 더 바란다면은 제가 좀 더 오래도록 <laughs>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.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부터 한 10년 후까지 한 75세까지만 아픈 데 없이 좀 건강하게 유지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뒤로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고쳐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나이 들어가는 것도 그다지 나쁘지는 않습니다. 오늘 이렇게 분당 시가지를 바라보면서 또 한 해를 마무리한다는 그런 마음이 아쉽기도 하지만 또 새해를 맞이하는 기쁨도 있습니다. 누구는 나이 들어가는 것이 뭐 안타깝다고 하지만은 또 나이 들어가는 것도 그다지 나쁜 것은 아닌 듯 싶은데, 단지 하나 육신이 어느 정도까지는 잘 버텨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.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2026년에는 계획하시는 바 모두 이루어내는 우리 님들 되시길 바람합니다. 두루두루 평안하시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